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픽바입니다. 오늘 저희 구독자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이천십 년식 아주 멋지게 custom된 팻밥 모델을 갖고 왔는데요. 완벽하게 멋있게 full custom된 이천십 년식 다이나 팻밥 모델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이 앞에 보이는 다이나 팻밥 모델이 굉장히 멋지게 custom 되어 있는데요. 저와 같이 어떤 부분이 custom 됐고 이 팻밥이 어떤 바이크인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This is war with the enemy. Think that it was meant to be. Living in a time where disease is on every screen. I won't let them fester me. I know most are festering. Negativity is a plague for the mentally weak.
여러분, 이 앞에 보이는 이 dual light 하면은 이 팻밥의 signature인데요. 신형 일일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사각 hexagon 타입으로 나왔지만 예전에는 팻밥이 이렇게 dual light로 나왔습니다. 정품 할리데이비슨 LED parts로 이렇게 옵션을 장착해 주셨고, bezel들 그리고 steering stem 이런 모든 부분들이 사실 이 polished finish로 되어 있었는데 전 차주분께서 스포티한 느낌을 연출하시기 위해서 all black 스타일로 custom을 해두신 거예요. 그리고 일반 액상 도색이 아니고 분체 파우더 코팅을 이용해서 도막이 아주 단단한 그렇게 quality 있게 작업을 해주셨고요. 폭스아이 블랙박스 이 채널 달려있고 좀 더 바버 스타일로 연출하시기 위해서 포커 부츠를 장착하셨는데 이 밑으로 내리면 이 포크 부츠의 연장 kit이 되어 있어서 앞이 들려있는 그런 바버 스타일 연출되는지 또 옵션도 장착을 해주셨습니다. 하단에 front fender 보시면 vivid black 컬러로 finish된 모델 이렇게 custom 도색을 하셨어요. black and silver로 painting 작업을 아주 깔끔하게 quality 있게 도장면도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팻밥은 또 사이즈가 신형도 그렇고 다이나 팻밥 모델도 역시 마찬가지로 또 이게 타이어가 우람한데요. 십육 인치 휠에 백삼십 사이즈의 타이어가 이렇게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도 마찬가지로 이제 실버 finish인데 전 차주분께서 전체 all black custom하기 위해서 블랙 high glossy로 custom 작업해놓고 이 사이드 라인에 휠 라인 이렇게 디테일 있게 또 custom을 줘서 굉장히 예쁜 전면부의 휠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팻밥 같은 경우에는 이 삼백 밀리미터의 이 floating 디스크, 투 피스톤 브레이크 캘리퍼가 양쪽에 dual로 총 사 피스톤으로 돼서 제동력이 아주 우수한 그런 바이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으로 또 엔진 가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regulator도 신품으로 교체하셨다고 전 차주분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네요. 이 아래쪽에 이렇게 스포일러, 바디감 있게 채워줄 수 있는 이런 스포일러도 멋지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텝은 forward step이고 이 parts, foot pad는 알렌레즈 제품으로 장착을 해주셨습니다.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또 백삼 twin cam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육백구십 씨씨의 배기량을 갖고 있고 미션은 육 단 미션, 이 다이나 모델 중에서도 이 엔진이 twin cam에서 매니아가 굉장히 많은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스크리밍 이글 heavy bleeder 방식의 오픈 흡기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런 부분 parts들도 모두 통일감 있는 all black custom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도 전체로 굉장히 quality 있게 파우더 코팅을 작업했고, 이천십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기스 하나 없고 찍힌 데 하나 없는 이런 완벽한 도장 상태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연료 탱크 쪽 위로 올라와서 보면 많이 본 엠블럼이시죠? 이 팻보이의 방패 엠블럼 정품으로 장착해 두셨고, 가스캡 역시 팻보이의 방패 가스캡으로 교체해 주셨습니다. 뭐 이런 사소한 디테일 parts들이 약 삼십만 원 정도 되는 깨알 같은데 굉장히 비싼 제품들을 장착해 주셨고, 핸들 riser 상단에 보면 이 제품들도 역시 알렌레즈 제품이고요. 순정 팻밥이 이렇게 드랙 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전 차주분께서는 좀 더 와일드하고 상남자적인 포지션을 위해서 좀 더 넓은 와이드 드랙 바로 custom을 해두셨고, 스위치 housing이라든지 아니면 마스터 실린더, 브레이크 레버 이런 부분들도 원래 블랙 색상이 아닌데 all black custom을 위해서 하나하나 공을 들여서 만든 바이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bar end는 알렌레즈 제품으로 bar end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바이크의 연료 탱크는 약 한 십육 리터 정도 되고, 한 번 주행을 가득하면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 가능한 이런 대용량 연료 탱크라고 보시면 되고, 계기판 쪽을 한번 보면 이렇게 화이트 인덱스 굉장히 좀 클래식하죠. 이 아날로그적인 계기판이 있고, 이 아래 총 주행거리 볼 수 있는 게이지, 아래쪽에는 indicator를 포함한 엔진오일 깜빡이 이런 걸 시그널 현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키를 돌려서 key on을 하는 key on off 스위치가 있고요. 그다음에 현재 이 바이크의 운행 키로수는 오만 오백칠십삼 킬로미터. 십사 년 된 바이크니까 아주 적당한 키로수의 운행 키로수를 보시고 계십니다. 이 외장 상태 너무 깨끗하지 않나요? 이렇게 지금 custom 되어 있는 부분도 그렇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일 인승 시트는 이 머스탱, 이 바버 스타일의 시트를 전 차주분께서 장착을 해주셨고요. 네, 그리고 또 제 키가 저희 구독자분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육십사거든요. 백육십사인데 이 시트고가 육백육십이에요. 저처럼 다리 짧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바이크인데 제가 한번 타볼게요. 이 시트고가 낮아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굉장히 편안하고 또 와이드 드랙 바로 해서 포지션이 아주 강력한 그런 포지션이 연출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이천십 년식 같지가 않고 바, 바이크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어, 이 바이크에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은 저희 픽바에 오셔서 한번 바이크 직접 눈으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 머플러 쪽을 보시면 반스앤 하인즈라는 브랜드의 이제 머플러 배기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흡기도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엔진의 고동감과 또 idling을 조절할 수 있는 반스 퓨얼팩 쓰리, 에프피 쓰리의 이 매핑도 현재 바이크가 되어 있습니다. 반스앤하인즈 머플러 배기 시스템 사운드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배터리 쪽 하단에 보시면 C텍 indicator, 배터리 충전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충전 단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rear swingarm 쪽에 봐도 이렇게 연식이 물색깔만큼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polished 이 광 상태 좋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rear 서스펜션도 순정 서스펜션이 아니고 이 바버 스타일로 front를 up시키고 뒤에를 조금 낮추기 위해서 이 서스펜션도 이렇게 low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옵션 서스펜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 디스크도 마찬가지로 floating 디스크에 two piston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 rear 휠도 마찬가지로 블랙 finish로 custom 되어 있는 휠 이렇게 눈으로 보실 수가 되겠고, 이 팻밥 사이즈도 이백 사이즈의 아주 두꺼운 wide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number plate도 블랙 high glossy로 된 parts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rear 휀다 쪽 보시면 이 메탈 소재의 이 바버 스타일의 숏 휀다가 장착이 되어 있고, custom painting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고 심플하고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주 귀여운 깨알 같은 시그널 등 알렌에지 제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더블 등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깜빡이 기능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되게 조그만데 아주 강력합니다. 이 전 차주분께서 드라이브 풀리 앞에 소기어, 대기어 풀리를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다고 전달을 받았고요. 사이드에 미니멀 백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팻밥이나 브레이크아웃 이런 수납 공간이 없는 바이크들은 뭐 장거리 갈 때 이렇게 짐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유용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엔진룸 쪽에서 보면 이천십 년식 불구하고 어디 누유 하나 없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파우더 코팅된 도장면 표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또 위쪽으로 보시면 스크리밍 이글 이제 점화 플러그 케이블을 또 이게 옵션으로 교체를 해두셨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면 이제 겨울철 필수 열선 잭 작업도 이렇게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설명드렸던 바이크는 이천십 년식 다이나 팻밥 모델이고요. 이 바이크의 장점은 엔진의 고동감, 그 다음에 육 단 미션 굉장히 좀 잘 나간다는 점, 이 건조 중량이 약 삼백 킬로그램대라서 굉장히 스포티하게 운전하는 느낌도 좋고요. 엔진 진동감도 좋고 고동감도 이런 매력인 바이크가 이 팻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장거리도 물론 가능하지만 이 바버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더 멋진, 도심 속에서 아주 멋지게 라이딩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바이크 팻밥의 판매 가격은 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천칠백팔십만 원이고, 이 바이크에 궁금하신 저희 구독자분이 계시면 앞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저희 픽바에서 하는 일은 바이크 매입, 바이크 판매, 바이크 대차, 바이크에 관련된 모든 업무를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저희 구독자분이 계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픽바 오늘의 바이크 설명 마치겠고요. 다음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좋은 멋진 바이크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